멋있죠? 우리가 흔히 송도 하면은 생각나는 이미지가 예전부터 어떤 미래도시 같은 그런 이미지였어요. 예. 네, 그리고 여기가 가장 최근에 입주했던 그런 모습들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인천 일 호선 국제 업무지구역에 있는 더샵 송도 아크베이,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 네, 인천 일 호선 국제 업무지구역이고요. 여기는 지금 현재 종점에서 두 번째 정거장입니다. 지금 현재는 송도 달빛축제공원역까지 다니고 있는데, 이 위에 여기가 센트럴 더샵, 랜드마크 시티 센트럴 더샵, 뭐 오션, 이편한 세상, 그리고 더샵 송도 마리나 베이. 음, 네, 바로 이렇게 지하철 플랫폼이 나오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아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느끼기에 그때 당시 뭐 팔, 구억대 뭐 좀 높은 가격이면 십이억, 십삼억대인데 그게 되게 싼 금액처럼 다가오고 학군도 괜찮으니까 서울에서도 많이 넘어오신다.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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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래서 지금 일공구 이쪽 라인이 유명 학원가인데 이쪽에 학원가에 주로 선생님들이 이 공구는 간단하게 그냥 공상 구간이니까 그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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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리고 삼공구는 조용한 주거단지, 그런데 이제 고급 단지 평가를 받고 있는 거고요.
아,
그다음에 인천대 입구역이라는 그 가장 큰 지티엑스비 출발역을 거의 지척에 두고 있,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기는 그런 게 강해요.
음. 아, 네.
그 역세권에 또 호수 센트럴파크 위주로 송도가 처음에 개발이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기도 view권도 있고, 그래서 이쪽이 제일 조용한 고급 주거단지.
음,
그래서 저는 만약에 그런 걸 찾으시는 분은 사실은 삼공구를 권하죠. 사이에 캠퍼스타운역인데 삼십사 평이 육억 오천.
음. 차이 많이 나는구나.
그런데 칠일공구, 근데 쟤네가 분양을 팔억 오천 했어요.
음.
그러니까 칠일공구의 장점은 바이오 회사들이 모자란 거예요, 땅이.
들이.
그러니까 땅.
근데 이제 서울에서 보시기에 여기 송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정말 저렴한 곳은 오억에서도 많게는 이제 좋은 단지, 단지들 삼공구 같은 경우 십이억대 있잖아요.
음,
서울에서 봤을 땐 진짜 저렴한 거거든요.
음.
어, 중위 가격이 십삼억이 됐는데 엄청 오래된 단지들인데 지금 다 신축, 준신축에 뭐 십억에서 십이억대.
아우, 그쵸. 서울에서 십이억, 십삼억 되면, 어, 뭐, 이제 동네로 치면 신도림? 아니면 뭐 영등포? 여기에 이제 조금 비벼볼 수 있을 거고, 신길 뉴타운도 조금 이제 어려운 그런 가격대이기 때문에, 오늘 저희와 송도 임장 어떠셨나요? 사실 저희가 보여드린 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송도 한 십 공구, 십일 공구 정도 되는데 저희가 아직 못한 말들이 많습니다. 자, 송도에서 어디를 택해야 될지 또는 인천 전역에서 어디를 택해야 될지, 내 아이 좋은 학교, 좋은 학원가 근처에서 치울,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그 정답은 저희 임장 패밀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올패스라는 것 링크를 걸어 드릴 거예요. 인천의 다른 지역들 지금처럼 임장 강의 다 함께 보실 수가 있고요. 전문가와 일대일 심층 상담 통해서 여러분께 꼭 맞는 집 선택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임장 패밀리 홈페이지에서 또 뵐게요.